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무료단타 이벤트 종목은 RF셈이었습니다. 금일 RF셈이 더불어민주당에서 어제 반도체 쪽 세액공제 등의 국가핵심 전략산업 지원 법안을 채택한다는 소식에 금일 급등이 나왔고요. 최근 바닥에서 강한 수급이 몇 차례 확인되었고 금일 장전 동시호가 수급 체크 후 바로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매수 사인 드렸는데요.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장중 28%까지 급등하면서 금일 7.96%약 126만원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무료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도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도 약 1,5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하면 5% 이상 급등 나올 종목들로 제가 매수 매도 사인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단타 이벤트 종목 RF셈이 같이 보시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어제 반도체 쪽 세액공제 등의 국가핵심 전략산업 지원 법안을 채택한다는 소식에 금일 장중 28%까지 급등이 나왔죠. 차트 보시면 10월 6일과 10월 18일에 하락의 추세를 전환시키는 수급이 두 번 정도 들어왔고요. 그 이후에 이렇게 눌러주는 모습이 나왔으나 눌러주는 자리에서 4,300원 정도의 바닥을 확인하고 있고요. 이 4,300원 지지를 받으면서 이 자리에서 음봉이 떴으나 바로 어제 이제 양봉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전고점 부근을 터치해주는 움직임을 체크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빠져나가는 거래량은 없고 음봉으로 지지선을 이탈할 수 있는 자리에서 한 번 더 이렇게 거래량을 실어주는 건 아직까지 세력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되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 바로 시초가에 과감하게 매수하시라고 바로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을 직접 선별해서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무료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단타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 분석에 앞서 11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강남 1타 강사와 함께하는 단기 스윙 투자 이벤트고요. 이벤트는 지금 사면 오른다이고요. 2주일 동안 최소 10%, 최대 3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단기 스윙 투자 이벤트입니다. 제가 10월달에 자주 올려드렸던 메타버스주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약 30% 이상 수익이 났었죠. 시장 수급과 동향을 체크해서 트렌디한 섹터의 종목을 발굴하고 검색식에 적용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모두에게 참여 날짜 기준으로 2주일 동안 최대 30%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는데요. 지금 사면 오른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지금 바로 스윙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날짜 기준으로 2주일 동안 최대 30% 이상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제가 에코프로 영상 이틀 전에도 올려드렸는데요. 저는 이제 에코프로를 조금 길게 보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의도했던 건 아니지만 올려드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와가지고 시청자분들 문의가 많았습니다. 에코프로 모멘텀 한번 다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이미 이제 2차전지 섹터에 한번 큰 상승 사이클이 나왔었고 지금 사면 손해 아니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에코프로 아직 저평가되었다 라고 말씀드리기도 했고요. 다시 한번 제가 자신있게 에코프로 저평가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가 이제 2차전지 섹터의 테마로 상승의 사이클을 탔었는데요. 그러면 이 상승의 사이클이 끝난 건가? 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존 이제 1차 상승 사이클에서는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변화가 시작되는 지점, 그 시작점에서 value chain 업체들이 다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이제 양극재와 2차전지 배터리가 있었고요. 그 양극재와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에 이제 에코프로가 포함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다수의 value chain 업체들, 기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뭐냐? 2차 상승 사이클은 뭐냐? 지금부터는 이제 내연기관차의 비중이 아직까지도 거의 90%는 넘어요. 그리고 전기차는 아직도 10% 미만인데 앞으로의 이제 비중을 2030년까지 전기차의 비중을 50% 이상으로 올릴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 양극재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에서 실제로 제대로 된 실적을 뽑아낼 기업이 뭐냐, 어디냐, 이걸 가리겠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2차 상승 사이클이 나오긴 할 겁니다. 왜냐면 아직까지도 내연기관차가 비중이 높기 때문에 전기차 2차전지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아직 향후 한 5년 동안은, 5년 이상은 넘쳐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2차 상승 사이클이 나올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요. 진짜 백이 종목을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종목이 이제 저는 에코프로로 보고 있고요. 이제 에코프로가 옛날에 에코프로가 아니죠. 6개의 자회사를 거느리고 있는 에코프로 그룹의 지주사죠. 이 지주사에 대한 가치가 다시 재평가될 거고요. 그럼 이 에코프로의 가치가 뭐냐 라고 봤을 때 자회사를 살펴보면 상장사에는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에이치엔이 있고요. 비상장사로는 에코프로 GM, 에코프로 CNG, 이노베이션, 에코프로 앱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4개의 기업이 있고요. 여기서 지분율을 보면 에코프로가 에코프로 BM의 지분을 48.1%를 가지고 있고요. 에코프로 HN 같은 경우는 지금 지분 스왑들 관련해서 아직 지분이 미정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런 비상장사의 지분도 45%, 97%, 90% 굉장히 많은 비중을 이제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이 자회사들, 에코프로를 더불어서 자회사들이 하고 있는 사업의 방향이나 분야를 보시면 하이니켈 양극재 특화 사업부터 해서 ESG 경영의 핵심인 배터리 리사이클링, 그리고 친환경의 가장 정점인 온실가스 감축, 저탄소, 탄소 배출 관련한 사업까지 전망이 밝은 4차 산업 분야의 올라운드 플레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에코프로의 가치를 수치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현재 이 에코프로 BM의 총이 9조가 넘습니다. 9조 이상이 됩니다. 근데 지분을 48.1%를 가지고 있습니다. 4조 원이 넘는 금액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시가로 4조가 넘는 지분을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거죠. 이 자회사들의 지분 가치만 보더라도 이미 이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을 상회하고도 남습니다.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은 2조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이 기업들이 시총만 높냐? 아닙니다. 이게 시총만 높은 게 아니고 기업의 실적, 영업이익도 지금 성장 궤도에 오르고 있는 상태이고요. 매출 또한 계속해서 상승세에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이 비상장사에 대한 기업들, 이 비상장사 기업들이 이 상장에 대한 IPO 신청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이벤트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차트 보시면 제가 방송을 찍었던 날이죠. 방송을 1월 3일 장중에 찍었었는데요. 1월 3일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전고점이 터치가 나왔었고요. 수급을 보시면 이제 외국인이 어제까지는 이제 매수 포지션을 잡았는데 오늘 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점이 어느 정도 형성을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도 좀 힘이 센 이제 캔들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또 이제 9% 이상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에코프로가 지금 이제 추세가 좋은 거는 지금 바닥에서부터 30% 넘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제가 또 방송 찍은 날부터 해서 거의 25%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는 일단 전고점 돌파도 했고 이제 돌파가 나왔는데, 하지만 단기적으로 3거래일 만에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피곤함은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 하지만 이제 에코프로가 가치를 시장에서 재평가받으면서 2차전지의 2차 상승 사이클을 이끄는 주도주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코프로 이제 첫 번째 상승 사이클에서 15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2차 상승 사이클은 놓치면 안 되겠죠. 에코프로 2022년, 2023년에는 지금보다 더 가파르게 매출이 늘어날 거로 예상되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 주가가 바로 이렇게 올라가진 않겠죠. 주가가 이렇게 흔들면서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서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여러분들의 물량을 뺏어가면서 큰 수익을 내지 못하게 그렇게 갈 텐데요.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의 2차 상승 사이클 투자 시나리오를 작성했는데요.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에코프로 매매 전략이 포함된 투자 시나리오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과 분할 매수 계획까지 모두 드리니까요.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식 투자 방식에는 단타도 있고 스윙 투자도 있고 또 중장기 가치 투자라는 것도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단타 이벤트도 하고 스윙 이벤트도 하고 있는데요. 가치 투자 이벤트도 하나 넣어야 할 것 같아서 추천 종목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먼저 제가 예전부터 가치 투자 종목으로 추천드렸었던 다원시스 기억나시나요? 영상도 많이 찍고 중장기 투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아직까지도 다원시스 저평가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하이비전 시스템은 3분기 영업실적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했고 앞으로의 성장성도 검증된 종목인데요. 가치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펀더멘탈과 valuation을 이해하고 분석하고 계속해서 그 기업을 추적하면서 투자 시나리오를 계획해야 하는데요. 제가 오랫동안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추적하고 분석을 해왔고요.
하이비전 시스템 현재 17,400원인데요. 앞으로의 상승 여력은 80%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지금 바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한 기업 분석 자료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